안녕하세요, 지엔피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바샤 지비비를 한번 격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과연 이 모델이 백이십 발을 연발로 쏠 수 있는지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총이라는 게 아무리 잘 만들고 이렇게 유격이 없고 풀 스틸이고 우드든 뭐든 격발이 안 되거나 작동이 문제가 있으면 사실 구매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일단 오늘 한번 그 부분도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는 직관적으로 이렇게 넣으면 되고, 제가 아까 전에 좀 넣긴 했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를 돌려서 이 레버를 세게 내려주면 자, 외피가 빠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비비탄 들어가는 코어죠. 지금 그냥 봐도 비비탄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네, 그런 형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 이 부분도 좀 재밌네요. 비비탄은 처음 넣어봐서 한번 어느 정도로 들어가는지, 그리고 넣기 편한지 이 부분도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여타 다른 가스건에 비해서 불편한 점을 잘 못 느끼겠고, 그 다음에 가스 넣는 것도 굉장히 직관적이었기 때문에 어, 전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넣을 것 같은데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잡고, 오, 오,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갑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백이십 발을 넣어봤고요. 백이십 발 넣는 거는 굉장히 단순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넣을 때는 위치 잘 봐서 이 위치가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 레버 있는 부분을 이렇게 보이게 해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외피 끼우고 눌러서 돌려서 닫아주면 끝입니다. 어, 생각보다 굉장히 좀 단순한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장전 레버 뒤로 젖힌 상태에서 자, 꼭 latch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딱 껴주고 닫아주면 타이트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격발 준비 끝입니다. 항상 사격할 때는 직전에는 세이프티 해서 격발 안 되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VFC 파바샤 지비비 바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단발, 연발, 끊어 쏠게요.
와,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한데요?
아주 좋죠.
지금 방금 테스트했을 때 백이십 발 마지막 연발로 쐈는데 전혀 문제없이 작동되고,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집탄도 준수합니다. 어우, 물건이네요 이거. 아우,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바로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방금 백이십 발 쐈는데 제 가스 안 넣고 다시 탄창 총알 집어넣어서 그대로 한번 사격해보겠습니다. 됐어? 자, 사격해보겠습니다. 어, 훌륭한데? 아, 방금 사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작동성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뭐 날씨의 영향도 있겠지만 기화율도 지금 상황에선 굉장히 좀 좋게 나온 것 같고요. 첫 발 백이십 발 쏘고 두 번째 탄창에선 거의 백 발 가량 쐈는데 지금 가스 한 번 충전하고 이백 발 이상을 연발로 사격을 했습니다. 예, 그럼에도 작동성에 문제가 없었고요. 그래서 궁금하더라고요. 과연 한 번 충전한 가스로 얼마나 쓸 수 있을지. 그래서 지금은 공탄으로 해놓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탄은 레버를 내려서 자, 오에서 일로 변경을 해주면 공탄 사격 모드가 아주 간단하게 되고요. 자, 자, 한번 마지막 남은 힘까지 한번 쏴보겠습니다. 파이어! 야,
전기톱 소리 나는데요?
전기톱 소리 난다. 미쳤다 이거. 그러니까 보통 지금 요 정도 쏘면 이제 좀 약해지거나 좀 느려지거나 요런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이 드럼 탄창에서 오는 그 어마무시한 가스 용량이 아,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야, 단발, 연발. 어, 이제 좀 문제가 있네요. 와, 지금 시점에서 요 정도의 기화율이라고 하면 진짜 그 갑자기 지금 좀 제가 말문이 막혔는데 어, 진지하게 이건 서바이벌 게임용으로도 쏘도 되는 수준의 작동성과 성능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연발로 쐈을 때 뭐 잼이나 어떠한 그런 급탄 불량도 전혀 없었고요. 네, 그 다음에 hop-up도 알맞게 먹어 있어서 어느 정도 상승했다가 맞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방금 보셨다시피 가스 한 번 충전으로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삼백 발, 삼백 발 이상을 지금 더 사격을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마지막 직전에 조금 약해지는 느낌 말고는 아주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물건이다. 예, 이거는 꼭 그 클래식한 총들 좋아하거나 이런 취미 좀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앤틱한 총들 사면 하나씩 꼭 문제가 있거든요. 성능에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브이에프씨에서 올해 이번에 나온 이 파바샤 같은 경우는 어, 성능도 아주 훌륭하고, 그 다음에 작동성은 어, 정말 좀 놀라울 정도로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이 탄창 시스템도 어, 이 드럼 맥 수준에서는 가장 훌륭하고 편리한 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금액대도 이 정도의 컨디션과 이 정도의 퀄리티인데 구십만 원대면 합리적인 금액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영상 보시고 어, 파바샤 어, 괜찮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GNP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 옵션 빠르게 만들러 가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